이슈토크입니다. 국제협회 연합에 따르면 부산의 국제회의 개최도시 순위가 세계 칠 위에서 십이 위로 하락했습니다. 부산의 성장 동력으로 마이스 산업이 꼽히는 만큼 이번 결과가 지역에 미치는 영향이 클 것으로 보이는데요. 부산 마이스 산업의 애로 요인을 살펴보고 세계 유력 도시들과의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 어떤 방안들이 마련돼야 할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서대학교 관광학부 강해상 교수, 영산대학교 관광컨벤션학과 임상규 교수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우선 이 부산시에서 이 마이스 산업을 부산의 칠 대 전략 사업 중 하나로 선정하고 이 미래 먹거리 산업으로 육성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어, 시청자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마이스란 구체적으로 어떤 산업인가요?
대부분의 시민들도 이제 어떤 내용인지 대부분 이제 알고 계시긴 한데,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어, 회의, 전시, 컨벤, 컨벤션 뭐 이런 인센티브까지 포함하는 건데, 그래서 M의 미팅은 이제 온갖 종류의 회의를 얘기하고, I의 인센티브는 보상령이나 포상, 뭐 시상식 같은 걸 얘기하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C는 컨벤션, E는 이제 exhibition에서 또 뭐 인터내셔널 이벤트까지 포함하는 그런 개념인데, 행사와 관련된 걸 모두 총칭하는 그런 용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부산은 마이스 도시로 불리면서 이천십칠 년에는 세계 칠 위까지 기록하기도 했는데요. 어, 마이스 산업과 관련된 부산의 시설은 지금 어떤 게 있나요?
아주 대표적인 시설이 이제 벡스코죠.
네.
벡스코 이외에 이제 작은 그 시설이 있습니다만은 보통 그거는 우리가 그 스페셜 베뉴라 해가지고 좀 특별한 그런 그 전 회의 장소라 이렇게 불리고 있고요.
네. 예.
이제 예를 들면은 그 건수로는 보통 작년 같은 경우에는 한 백칠십 건 국제회의가 유치됐고, 행사로서는 거의 한 천삼백 건 행사가 이루어졌다.
음.
예를 들면 이제 뭐, 어, 부산 국제 모터쇼라든지 그다음에 지스타라든지 이런 게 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여기서 이제, 어, 아셔야 될 거는 행사의 횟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런 얘기입니다.
예. 음.
그러니까 결국 마이스 산업에는 복합 산업이기 때문에 이 산업이 얼마나 시민들에게 많은 경제적 효과를 줄 수 있는가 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나중에 따로 이야기하겠습니다만은 횟수보다는 이게 파급 효과가 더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음. 그렇다면 작년에 개최된 행사의 성과는 좀 어땠습니까?
어, 뭐 그런 대로 괜찮았습니다만은 그러나 계속 하락하고 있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계속 꾸준히 몇 년 동안에.
음. 네.
그러니까 그러나 이제 부산시 입장에서는 자꾸 횟수에 국제회의 뭐 횟수, 그 등수에 랭킹에 자꾸 집착을 하는 거죠.
음.
사실 그건 옳지 않다고 보는 거죠.
네. 음, 그렇다면 작년에 개최된 뭐 지스타나 모터쇼 이런 것들 중에서 성과가 가장 좀 좋은 걸로 꼽히는 건 어떤 행사인가요?
예를 들어 모터쇼 같은 경우에는 한 육십이만 명 정도 왔고요. 그 다음에 지스타 같은 경우는 한 이십삼만 명.
네.
이렇게 하니까 아무래도 모터쇼가 아주 그 큰 성과를 거뒀다고 할 수 있죠.
음.
그런데 사실은 모터쇼도 서울 모터쇼에 비하면은 사실은 너무나 적죠.
네.
왜냐니까 전시 면적 자체가 이 뭐 서울 그 이 킨텍스 하는 그 서울 모터쇼에 비하면 반도 안 되거든요.
네. 예.
그러나 이제 우리 시민들 입장에서 그게 굉장히 큰 이제 그, 그 모터쇼다 생각하시는데 국제 행사로서는 사실은 터무니 부족하죠.
음.
왜냐니까 국제 전시장으로서 인정받으려면 십만 스퀘어가 돼야 돼요. 지금 부산에 두 배, 벡스코의 두 배가 더 커져야 되는 거예요.
예.
우리나라 하나밖에 없어요.
음.
킨텍스밖에 없어요.
일산 킨텍스요. 예. 일단 사실 마이스 산업은 관광 산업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뿐만 아니라 좀 경제적 그리고 일자리 창출이 좀 높은 산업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네.
어, 마이스 산업이 좀 발전이 지역에 가져다주는 영향이 효과 같은 것들이 어느 정도 되나요?
음, 일단 그 마이스 산업은 관광객, 방문객을 유치하고 끌어들이는 거잖아요.
네.
지역에서 지금 누군가 돈을 써야 그 돈이 돌아서 경제가 회-, 회복이 될 텐데, 어, 누군가 돈을 쓸 사람이 없다는 거죠.
음.
쓸 기회도 없고.
네.
그래서, 어, 국제회의나 전시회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오면 최소한 식사라든가 잠자는 거 뭐 이런 돈을 쓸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그러면 그 돈을 버는 회사가 월급을 주고 또 월급을 받은 사람들이 또 소비를 하고 이렇게 해서 계속 선순환 구조가 유지가 돼야 되는데 워낙 세계적인 경기 침체하고 또 우리나라도 경기가 상당히 어려운 상태에서 회의나 이런 것들이 많이 줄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이 마이스가 가장 최적의 대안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모터쇼 같은 경우도 어, 먼저 모터쇼만 해도 한 백만 명 가까이 왔는데 지금 이제 많이 줄고요.
네.
그래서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에서, 어, 어떻게 보면 산업을 일으킬 대안이 마이스 산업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사실 교수님이 앞서서 뭐 순위 같은 거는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의미가 없다라고 말씀하시긴 했지만 그래도 이천십칠 년에 비해서 지금 칠 위에서 십이 위로 다섯 계단 하락했거든요. 부산시 입장에서는 아, 좀 우리가 무언가 부족하다라고 느낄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사실 이 부산 마이스 산업 발전의 어떤 걸림돌이라고 표현할까요? 애로 요인에는 어떤 게 있나요?
어, 사실은 이런 하락은 어쩌면은 당연한 거예요.
네.
왜냐니까 이 마이스 산업을 접근하는 방식이 너무나 차이가 있는 거죠.
음.
발전적이지 못해요. 자, 예를 들면은 인프라 측면에서는 당연합니다. 공항이 지금 예를 들어 가지고 싱가포르 창이 공항 같은 경우에는 직항로가 한 사백 개 정도 되거든, 도시가 되거든요.
네. 예.
부산은 이게 십분의 일밖에 안 되죠. 한 사십여 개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음. 네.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유치지원금입니다. 유치지원금도 뭐 서울은 뭐 자체하더라도 그건 사십억이 넘습니다.
네.
근데 경기도는 한 이십삼억 지원금이 나옵니다.
음.
부산은 오억 오천이에요.
어.
이거는 그냥 생색만 내는 거예요. 예.
음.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는 안 된다. 마이스 산업을 키울 수가 없다.
음.
우리가 설문조사를 해보면은 부산 지역 마이스 산업의 주된 경쟁력 약화 요인이 뭐냐 물으니까 일 위가 전문 인력 육성 사업이 체계가 미흡하다.
네.
이게 일 위가 나왔어요. 이 두 번째가 마이스 관련 업체가 영세하다.
네.
이렇게 이게 두 번째로 나왔단 말입니다.
음.
이 이야기는 무슨 말인가 하니까 부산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그 마이스 관련 학과가 있어요.
네.
한 팔십 퍼센트가 부산에 다 몰려가 있어요.
예. 음.
근데 이게 뭐 육성 체계가 미흡하다. 그럼 부산시가 뭐 도대체 뭘 했나죠? 그 대학에 또 전문 인력 양성을 해서 했는 게 뭐예요?
음.
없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업체 지원사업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너무너무 적은 거예요. 지원사업. 이거 가지고 육성을 하겠다? 터무시 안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렇습니다. 일단은 서울에 많은 대형업체들이 지사가 부산으로 내려올 수 있어야 돼요. 그, 그 이야기는 부산에 먹거리가 있다는 거거든요.
음. 예.
안 내려와요. 없어요. 돈이 안 되거든요. 두 번째는 우리가 학생들을 배출해도 이 학생들이 취업할 데가 없습니다.
음.
부산에. 그러니까 이 학생 전부 서울로 올라갑니다.
네.
지금도 서울에 아주 그 잘 나가는 팀장들 전부 다 부산 출신이에요.
음.
그러니까 완전히 그 방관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렇습니다. 첫째는 그 지역의 마이스 관련 산업을 키우는 데 포커스를 맞춰야 되고요.
예.
그다음 두 번째는 국제 유치는 백석호가 하는 게 아닙니다.
음.
부산 컨벤션 뷰로가 하는 거거든요.
네네.
부산 컨벤션 뷰로가 부산 관광공사의 팀, 팀으로 들어가 있단 말입니다. 이거 안 돼요.
네.
초창기처럼 독립을 시켜야 됩니다. 왜 난데없이 관광공사를 만들어가 그게 팀으로 잡아했습니까?
음.
그러니까 계속 제대로 된 국제회의 유치는 못하는 거죠.
음.
인원은 자꾸 줄고 위축돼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저는 아주 강력하게 그 제안을 드렸는데 지금부터라도 부산 컨벤션 뷰로는 다른 도시처럼 외국에는 다 독립되어 있습니다. 독립을 시켜야 된다.
예.
그런 걸 제안하고 싶습니다.
음. 예. 아무래도 좀 일찍부터 마이스 산업에 뛰어들어서 기반을 다진 도시들도 있을 거라고 보고요. 어, 앞서서 말씀하셨듯이 좀 독립돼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또 해외 유력 도시들과 부산을 비교했을 때 좀 어떤 점들에서 차이가 있나요?
음, 일단 그 임 교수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이제 순위에 그만 연연해야 될 때가 왔다.
음.
초창기에는 이제 우리가 인지도가 없으니까 이제 순위 갖고 이제 마케팅을 많이 했는데 지금 세계 어느 나라를 가도 순위 갖고 마케팅하는 나라는 없거든요.
네.
그래서 순위에 연연하지 말아야겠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예.
어, 저는 싱가포르, 홍콩, 마카오, 뭐 주로 아시아 쪽을 말씀드리고 싶은데, 어, 물론 이제 프랑크푸르트라든가 유로, 저 독일 같은 경우 워낙 이 접근성이 좋아서 그런 것도 있고요.
네.
어, 싱가포르 같은 경우 아주 작은 나라인데도 그렇게 많은 그 마이스를 끌어들일 수 있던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인프라를 갖췄다는 거죠. 호텔 시설이나 뭐 이런 건 기본적으로, 공항도 마찬가지로 기본적으로 있고, 어, 사람들이 꼭 가보고 싶어하는, 그리고 가서 보고 싶어하는 그 마리나 베이 샌즈라든가 이런 것도 있고요.
음. 네. 음.
어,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마카오 같은 경우도 음, 회의하는 사람들은 회의하는 사람이지만 끝나고 쉴 거, 아니면 본인이 즐길 거, 뭐 카지노가 됐든 뭐 리조트가 됐든, 어, 그런 뭔가 끌어들일 수 있는 그 매력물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는 부산에 천혜의 자원을 갖고 있다고 하지만 실제로 와서 삼십 분 관광 해운대 바닷가에서 더 이상 갈 데가 없는 그런 것들이 있죠.
네. 음.
그래서, 어, 우리가 과감하게 유치할 건 유치하고 뭐 복합 리조트를 유치한다든가, 아니면 또 우리가 과감하게 시행할 건 시행하고 뭐 케이블카든 뭐 어떤 것이든 번지점프든, 그래서 뭔가 액티브하게 움직이는 것이 많아야 되는데, 사실 지금 부산의 관광에서, 어, 뭔가 재밌는 거를 찾는다고 하면 뭐를 해드려, 소개해드릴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예.
그래서, 어, 회의뿐만 아니라 마이스뿐만 아니라 같이 와서 즐기고 놀 수 있는 것도 필요하지 않겠나, 예, 이런 생각을 봅니다.
음. 네. 어, 지난 삼월에 부산시에서 이천이십이 년까지 마이스 산업에 백억 원을 투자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어, 구체적으로 좀 어떤 계획들을 세우고 있나요?
어, 지금 부산시에서 마이스 산업 중장기 육성을 위한 그 계획 방향은 이렇습니다.
네.
마이스 유치 및 개최 지원, 마이스 해외 홍보 및 프로모션, 관광 지원 및 민간 협력, 마이스 기반 강화. 자, 그런데 이런 정책은 사실은 새로운 게 아닙니다. 이건 늘 하던 얘기예요, 이게.
음. 네.
그래서 어, 늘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막상 지금 현재는 어떤가 하니까 부산의 그, 그 산업을 위한 지원금은 광역 중에서 최저지요.
예.
거기다가 부산의 마이스 관련 협회조차 없습니다. 피오, 피씨오 협회도 없습니다.
음.
이게 무슨 우리나라 제이의 도시에 또 마이스 도시라는 이 부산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까? 음. 그래서 그건 산업을 키우지 않았다는 거예요. 행사만 했다는 거죠. 행사만.
네.
이벤트만 계속 해왔던 거예요. 마이스 이벤트만 했는 거예요. 음. 마이스 산업을 키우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어, 제 생각에는 지금처럼 계획은 창대하지만 그것뿐인 그런 정책을 쓰지 말고 지금부터라도 백억을 투자하겠다니까 백억을 투자해서 제대로 된 공부해서 마이스가 뭐라는 걸 공부를 해야 돼요.
네.
해야 된다고요. 공부를 해서 거기서 투입을 하고 투자를 하기를 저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뭐 교수님께서는 향후 부산의 어떤 마이스 산업의 발전 가능성에 대해서 지금 현재로는 좀 어떻게 보시는 편이신가요?
어, 저는 부산의 마이스 산업 무궁무진합니다. 너무 매력적인 도시, 도시거든요.
네.
근데 제 생각에는 이런 생각을 갖고 있으면 좋, 좋겠어요. 부산시에서. 이거 뭐 특히 민선 칠 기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네.
부산시의 공무원이고 시장이라면 이런 생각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마이스 산업은 성과로 말한다.
음.
자, 예를 들어서 벡스코 성과 나쁘면 사장 그만둬야 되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부산시 마이스 성과 나쁘면은 그런 공약했던 정치인들은 책임져야 되겠죠. 말만 자꾸 현혹을 시키면 안 되는 거죠. 그다음 두 번째는 적극적인 예산을 수반하지 않고서는 마이스 산업을 키울 수 없습니다.
네. 음.
수요가 공급을 창출하는 산업이 아니고요. 공급이 수요를 창출하는 게 마이스 산업입니다. 그래서 그걸 모르는 거예요, 메커니즘을.
네.
그래서, 그래서 그런 생각을 갖고 있으니까 마이스 관련된 단체장들은 전문가가 필요 없고 아무나 하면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생각 때문에 그런 행동이 나오고 그런 정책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마이스 산업은 부산의 미래 먹거리다, 이런 생각을 갖고 거기에 확실한 청사진을 보여주고 또 거기에 걸맞는 예산도 배정하고 그리고 추진력 있게 밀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예. 어, 교수님께서는 부산의 마이스 산업의 발전 가능성에 대해서 현재로서는 좀 어떻게 보십니까?
네. 음, 뭐 줄곧 저는 십 년 동안 미래는 밝다, 마이스에 어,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어, 이제 아까 컨벤션 뷰로 얘기를 잠깐 하면 지금 관광공사에 아주 유능한 인재들이 많은데 공사 안에 있어요.
음, 네. 네.
사실 이분들이 나가서 마케팅을 하, 하러 해외로 막 나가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스타 플레이어 마케팅도, 마케팅 전문가도 있고, 그래서 빨리 가서 유치해 와야 되는데 행정 업무라든가 뭐 이런 것 때문에 지금 묶여 있단 말이죠.
예.
그래서, 어, 마이스 산업은 돈을 이제 인프라에 투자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이런 마케팅 비용에 과감하게 돈을 좀 쓰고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전쟁터에 나가서 총알과 실탄이 있어야 되는데 전쟁터에 나가지도 않고 총알과 실탄도 없고, 그러니 순위가 떨어질 수밖에 없죠.
음.
그래서 예산과, 어, 인력을 충분히 보강하고 그래서 유치를 해갖고 와야 됩니다. 지금 뭐 유, 유, 유치가 안 되는데 더 이상 무슨 일이 일어나겠어요.
예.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마케팅 인력을 대폭 증원하고 예산을 좀 빨리 늘리는 것도 필요하다.
음. 네.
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말씀하시는 거 좀 들어보니까 인프라라고 하는 것 중에 왜 인력을 좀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의 부분에 대해서 부산시가 좀 미흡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제가 좀 들거든요. 근데 교수님들께서는 좀 관광학과들의 교수님을 이제 역임하고 계시니까 어떻게 보면 부산시에 이렇게 자문을 좀 할 수 있었던 기회가 없었던가요?
제 생각에는 마이스 산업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부산관광공사는 뭘 했는지 또 앞으로 뭘 할 것인지 고민을 진짜 많이 해야 돼요.
음.
물론 전제가 있습니다.
네.
그 사장이 마이스를 잘 이해한다는 전제하에서 그런 거예요.
예.
마이스가 뭔지도 모르는 사람은 그런 말 할 필요도 없겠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어, 국제회의 순서 이제는 관심을 꺼야 됩니다. 그거는 결과로 오는 거죠.
음. 예.
결과로 오는 거고 국제회의 회의 순서에 관계없이 최대한 국제회의 횟수를 줄이더라도 큰 규모, 가치 있는 그런 회의를 많이 유치해가지고 시민들에게 많은 걸 돌려줘야 되는 거죠. 예를 들면은 제가 자주 드는 예인데 오징어 배가 있습니다.
네.
오징어 배는 바다에 나가가지고 오징어를 잡으러 나가지 않습니까? 나가가지고 저녁에 집어등을 쫙 켜면은 그걸 보고 오징어가 착 오면 그물 던지가 그 오징어를 잡습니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예.
그 오징어 배 선장 누굴 시켜야 되겠습니까? 내 아는 친척 중에 안다고 해서 그 사람을 선장 시켰으면 그 사람이 오징어가 있는 곳을 찾을 수가 없죠.
음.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전기세 아깝다고 집어등 끄락하면은 오징어가 오질 않지 않습니까? 투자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음. 근데 그때 그 편은 크면 클수록 좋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각 도시마다 컨벤션센터는 계속 증축입니다.
음. 음.
왜냐하면 해보니까 전시장 없이는 회의가 오질 안 된, 유치가 안 되는 거예요.
예.
지금 회의하고 전시는 다 엮여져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런 시스템을 모르니까 아무나 기관장 몇 개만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음. 안 돼요. 그리고 컨벤션 뷰로도 독립시켜가지고 초창기에는 열심히 했어요. 그러면 그게 지금 부산의 마이스 산업이 잘 안 되는 게 공항 때문에 그렇다면 초창기는 어떻게 그렇게 열심히 해가 많은 행사, 행사를 했을까요? 아, 그렇지 않거든요.
예.
그러나 공항 필요해요. 더 넓혀야 되지만은 그게 다가 아니라는 걸 확실히 알아야 되고, 오히려 육지와 또 바다를 끼고 있는 부산의 장점을 활용해 가지고 아주 획기적인 교통 정책을 만들어내는 것도 더 중요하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음. 네. 예, 잘 알겠습니다. 사실 이렇게 열띠게 말씀을 하실 만큼 좀 파급 효과가 큰 산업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좀 경쟁은 좀 더 치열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 부산이 좀 이런 마이스 산업의 경쟁력을 얻기 위해서 앞으로 어떤 방안들이 좀 마련되어야 한다고 보십니까?
마이스 산업은 자체가 갖고 있는 어떤 부가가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방문객이 오면 이 부산에 딱 떨어지는 순간부터 돈을 쓰기 시작하잖아요.
네. 음.
뭐 전세버스를 이용한다 그러면 거기에는 또 유류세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고.
네.
그런데 문제는 어, 부산에서 나가는 그 해외 나가는 사람들이 전체 그 기, 공항 이용객이 김해에서 한 삼십 퍼센트 되거든요.
예.
관광진흥기금이라고 하는. 근데 실제로 우리가 그 진흥기금을 가지고 마케팅한다고 했을 때 일 퍼센트도 예산이 배정이 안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방세를 국세로 저 국세를 지방세로 전환하는, 그래서 예산을 좀 많이 늘려보는 그런 것도 필요하고요.
음.
어, 아직도 우리의 국제회의를 하는 회사들이 영세하다 이런 표현 쓰는데 생각보다 또 삼십 명 이상 되는 그 직원을 갖고 있는 회사도 있고, 앞뒤로 인쇄, 뭐 현수막, 통역, 번역, 뭐 렌탈 여러 가지 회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조금 조금씩 파일을 키워나갈 수 있도록 이제 그런 부분에 지원을 좀 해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가고요.
네.
어, 보여주기식의 어떤 행사는 이제 뭐 좀 지양을 하고, 그게 이제 거긴 순위도 마찬가지고요.
음.
그래서 진짜 실질적으로 뭐가 필요한가를 이제 파악해서, 어, 맞춤형으로 지원해서 또 회사들도 잘 되고, 어, 이 산, 산업의 생태계가 제대로 좀 갖춰질 수 있도록 하는 노력이 필요하다, 이렇게 봅니다.
네. 마지막으로 교수님께서도 좀 간략하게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칠, 팔 년 전에 그 부산 관광공, 그 관광공사의 그 유치 담당하는 본부장이 그 유아이에이 그, 그 이 랭킹을 매기는 그 조직이 있거든요. 유아이에이 항의하러 갔어요.
네.
어, 왜 이렇게 랭킹이 낮았냐고, 우리가, 우리가 했던 거하고 다르다니까 그 사람들은 너가 자료가 엉터리다는 거지. 그런 국제적인 수모를 당했거든요.
음.
그 사람들은 그때 그 본부장한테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예.
너희 나라 이상하다. 왜 랭킹에 이렇게 근거하느냐?
집착을 하냐? 예.
이게 중요한 게 아니다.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너가 얼마나 많이 얻었는가가 중요하지 횟수가 중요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그런 걸 갖고 정말 정신을 차려야 돼요. 예. 그래서 제 생각에는 충분하게 부산은 발전 가능성이 있다. 오히려 서울보다 나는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네. 예.
바다를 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새로운 버전으로 마이스 산업을 접근하면은 충분하게 가능하고 시에서 정책만 잘 짜고 추진하면은 무조건 성공한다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예.
네, 오늘 두 분 함께 해주셔서 부산은 정말 마이스 산업의 발전이 무궁무진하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부산시가 오늘 이 대담을 좀 참고해서 <laughs> 앞으로의 방향도 좀 잘 잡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이슈토크 여기까지입니다. 두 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예.